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사백팔십사 장 내 맘에 주여 소망 되소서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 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칠십팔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입니다. 부모님께 감사와 사랑을 드리는 날이 되기를 바라고, 또 부모된 여러분은 자녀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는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참 저는 이럴 때마다 너무 감사한데 오늘 본문의 내용이 어버이날 읽으면 아주 적절할 만한 내용이 담겨 있는 게 전 참 신기하고도 놀랍습니다. 미리 이렇게 준비한 것은 아닌데 그렇습니다. 내용을 보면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은 이제 제목이 아삽의 마스길, 이제 마스길은 교훈이라는 뜻인데 아삽의 시 중에서 가장 긴 시가 이 시편 칠십팔 편입니다. 지혜자가 청중을 불러 모아놓고 하나님이 가르쳐, 하나님이 주신 그 가르침에 초대하는 그러한 그 내용이에요. 그 가르침을 주는 이유는 선조부터 이어져 왔던 신앙의 전통이 후대까지 아름답게 이어져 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 이 시를 또 이 가르침을, 교훈을 주는 겁니다. 시편 칠십팔 편은 이제 긴데 한 편의 대서사시입니다. 이제 이 칠십팔 편이 한 편에 출애굽 이야기, 광야 이야기, 시내산, 또 가나안 정복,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멸망, 이 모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전체 역사를 다 이렇게 아우르는 그러한 그 내용입니다. 이 칠십팔 편을 총 다섯 부분으로 나누어 묵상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일 절부터 팔 절까지예요. 대서사시의 서론과 같다, 머릿말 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일 절 이 절 보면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 일, 이 절만 봐서는 이 시의 화자, 그러니까 이제 일 인칭 그 주어가 마치 하나님 같잖아요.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근데 이게 번역이 내 율법이라고 되어 있어서 우리가 좀 혼동이 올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이 율법이라고 번역하기보다는 영어 성경의 엔아이브이 성경에서는 Hear my, hear my teaching 그랬거든요. 내 가르침을, 내 가르침을 들으라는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좀 개역개정에서는 좀 오해의 소지가 있어요.
그 지혜자가 백성들을 불러놓고 내 가르침을 들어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한다. 이제 앞으로 이 대서사시를 어떻게 이끌어갈지를 미리 예고하는 그러한 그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지혜자가 앞으로 가르칠 것은 이 지혜자가 말하는 화자가 처음 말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밝히고 있어요. 삼 절 보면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여기 이 대목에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화자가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이스라엘이 죄 가운데 거하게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았던 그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가 아니라 조상들이 자신들을 제대로 가르쳐서가 아니라 그 교훈들을 잊고 지냈기 때문이라는 그 전제가 깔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 절에서 보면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이 가르침을 후손들에게 숨기지 말고 전할, 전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그 가르침의 내용이 뭐냐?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에 행하셨던 그 모든 일들을 이렇게 다 아우르는 그런 그 표현입니다. 이제 앞으로 지혜자가 펼쳐나갈 대서사시의 이 서론인 거죠. 그러면서 이 가르침이 대대로 이어져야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오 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증거와 법도 그랬는데, 여기서 법도는 사실 또 이걸 법도라고 번역을 했어요. 이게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토라거든요. 율법입니다. 율법. 그러니까 차라리 증거와 율법 이랬으면 이게 더 와닿을 텐데, 하여튼 법, 증거와 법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에 당신의 율법을 정하시고 조상들에게 명령하셔서 그들의 자손들로 하여금 알게 하라. 하나님이 알게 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이것을 내가 가르치는 거다. 지금 그런 그 내용입니다.
지혜자가 이 말씀을 전하지 않을 수 없었던 거죠. 육 절에서 동일하게 그 이유를 강조한 다음에 칠 절, 팔 절 보면 이 가르침이 대대로 이어져야 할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 그들의 조상들이 완고하고 패역하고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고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 같았는데 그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이 뒤에 표현이 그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하나님 그 이스라엘의 조상들, 그러니까 하나님께 충성하지 않았던 세대의 결말이 뭐예요? 패망이에요. 멸망입니다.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잡혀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러니까 자기들의 그 조상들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않았던 그 세대들인데 그 세대들이 멸망하는 것을 멸망하는 것처럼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가르침을 지금 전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칠 절인 거예요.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기억한다는 거죠. 오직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잊지 않고 그의 계명을 지켜야 자기들의 조상들이 걸어갔던 그 그릇된 길, 하나님께 충성하지 않았던 길, 멸망의 길, 패망의 길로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이 티칭, 가르침을 주는 거다. 이 가르침을 주는 이유는 누가 하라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셔서 내가 이 가르침을 주지 않을 수 없었던 거다. 이런 그 쭉 앞으로 펼쳐갈 그 내용들을 내가 전하는 이유, 가르치는 이유를 이 서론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는 경건 생활을 해 나가야 자기들 조상들이 걸어갔던 그 죄된 길을 반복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이 앞으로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 행하신 일들을 늘 기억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나가면 조상들은 비록 어려움을 당했지만 너희 후손들은 그 어려움을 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다 누리게 될 거다 라고 하는 그런 그 내용입니다.
여러분, 역사라고 하는 것은, 역사는 오늘과 내일을 위한 어제의 이야기가 역사잖아요. 역사가 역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역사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고, 역사를 기억하면서 내일을 계획하고 소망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나간 역사 가운데 잘못된 것이 있었다면 그것을 되짚어보고 어, 반성하고, 아, 우리 조상들은 이렇게 살아서 어려움이 있었는데, 아, 우리는 절대로 그러면 안 되겠구나. 하나님을 떠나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고 자꾸만 다른 것에 소망을 두어서는 우리 조상들이 겪었던 어려움처럼, 나라가 망했던 것처럼, 포로로 끌려갔던 것처럼 그 모든 어려움들을 오늘 우리가 겪을 수도 있구나. 뿐만 아니라 오늘 내가 똑바로 살지 않으면, 오늘 우리가 똑바로 살지 않으면 우리 후손들에게도 그것을 가르쳐 주지 않으면 후손들도 그런 어려움에 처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신앙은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흘러가는 거예요. 흘러가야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어버이날인데 어버이 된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자손들을 어떻게 인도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후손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갈지가 결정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손들을 위해서 무엇 하시겠습니까? 기도하시고 신앙의 본을 보이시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있을 수 있도록 오늘 본문에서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켜내므로 아름다운 그 신앙의 유산들을 물려줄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의 후손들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복과 은혜를 놓치지 않고 다 누리는 복된 가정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갔던, 그 이스라엘 조상들이 걸어갔던 그 죄된 길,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했던 길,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길, 그 길에서 떠나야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나가야 그 후손들이 하나님 품 안에서, 하나님 뜻 안에서 살아갈 터인데, 오늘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적용시켜서 우리의 가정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혹은 우리의 부모들이, 우리의 식구들이 하나님 앞에 있는지, 하나님 온전히 섬기고 있는지 살펴보게 하여 주옵시고, 신앙의 유산을 아름답게 물려줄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